좋아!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어, 오늘 해볼 거는 지금 오늘 이십, 아, 일월 칠일 기준으로 씨이에스 연설이 끝났죠? 거기서 나온 거는 성능 끝내준다, 개쩐다, 와, 뭐 영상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시고, 자, 오늘 영상에서는 생긴 게 어떻게 생겼는지 디자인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일단은 없는 브랜드들도 있는데 어지간한 브랜드들은 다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오공팔공, 오공칠공, 오공구공 뭐가 됐든 간에 어떤 제품들이 국내에 출시될지는 모르겠지만 디자인들은 어떻게 빠졌는지 보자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을 볼 거고요. 일단 제가 미리 보진 않았습니다. 같이 여러분들하고 보려고. 그래서 디자인 살펴보는 시간 가지고 가질 거고요. 구독, 좋아요 먼저 해주시고 갑시다. 자, 먼저 보실 거는 갤럭시입니다. 갤럭시 오십 시리즈. 자, 일단은 오공팔공 일 클럭 오씨라고 하는 제품인데 디자인 그냥 무난해요. 여기에 막 이상한 막 기하학적인 문양 막 생겨지고. 어, 어, 보자. 윙스 삼 점 영. 두께가 좀 얇아졌다는 소리가 있더라고. 음, 확실히 지금 파운더스 에디션도 보면은요, 굉장히 얇아졌어요. 아, 파운더스 에디션 먼저 보여드릴까요? 파운더스 에디션이 굉장히 얇아졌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엔비디아 디자인입니다. 파운더스가 얇아졌어요. 슬롯이 두 개야. 굉장히 얇죠. 요렇게 파운더스 에디션은 요런 느낌이고, 음, 굉장히 얇습니다. 근데 사공구공에 비하면은 진짜 얇아진 거예요. 다른 제조사 것들도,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구십육 십팔로우미 감사. 자동결제 해놔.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얘는 두꺼워. 좀 두꺼워 보이는데? 음. 일단은 삼 슬롯에 가까운 녀석이라 보면 되고, 음, 디자인적인 부분은 뭐 그렇게 뭐 예뻐지거나 그런 것들은 안 보이는데 그냥 일반적인, 음, 그냥 사이즈인 것 같아요. 달라질 게 없어. 일단 이게 오공팔공이고 오공구공 똑같아. 어, 그냥 똑같아요. 음, 그리고 이거는 칠십인데 투 베이짜리. 어, 쿨러가 두 개. 디자인 느낌 똑같고. 근데 궁금한 거, 오공칠공도 디디알 세븐이냐? 어, 디디알 세븐이네. 오공칠공도 백구십이 비트. 음. 그리고 화이트. 화이트 봐야죠. 이엑스 게이머 화이트. 얘는 이 슬롯. 조금 얇아 보이죠?
사이즈가 이거 옛날에 요 느낌이 호프가 그랬어요. 음. 갤럭시 호프가 요런 느낌이었고, 야, 차라리 화이트가 디자인이 좀 더 잘 빠졌는데? 그냥 차라리 심플하잖아. 뭐 기하학적인 문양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라인으로 쭉쭉쭉. 야, 이게 훨씬 더 깔끔한데요? 야, 이게 더 훨씬 나아. 그리고 옆면에 요 이 부분 방열판 부분도 화이트. 야, 화이트가 차라리 훨씬 이쁜데요? 지금 뭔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야, 화이트가 훨씬 이쁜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봐봐요. 화이트 글카 기준으로 보여줄게. 봐봐. 화이트 보면요, 이 방열판이 검정이란 말이야. 화이트 그래픽카드인데 방열판이 검해가지고 좀 묻어. 묻힌다고. 근데 갤럭시는 요 부분을, 그죠? 나쁘지 않은데? 화이트는 오히려 이게 더 이쁜데? 어, 갤럭시 화이트 메모해 놓읍시다. 갤럭시 화이트 이뻐 보이네요. 그리고 블랙 똑같죠? 블랙인데 화이트 색상이 블랙 제품으로 바뀐 거. 딱 그거 말고는 없어요. 칠십 티아이도 마찬가지로 화이트. 디자인 달라진 거 없습니다. 팔십하고 칠십 티아이하고 디자인은 공유. 그냥 일반 칠십. 어, 칠십하고 칠십 티아이는 팔십. 갤럭시는 칠십, 칠십 티아이, 팔, 아, 팔십. 이렇게 디자인이 공유인 것 같아요. 또 칠십 티아이, 오, 다른 모델이다. 얘는 방열판이, 아, 이 문양이 좀, 이게 상급 모델인 것 같죠? 라인 그려져 있는 것보다 요런 게 상급 모델인 것 같아요. 상급 모델. 방열판은 검정색. 봐, 봐봐. 방열판 검정색이죠? 이게 더 상급 모델인가 보다. 야, 이게 더 왜 하급 모델 같냐? 얘는 메모해 놓지 맙시다. 얘가 칠십 티아이예요. 그리고 블랙도 비슷한 느낌. 칠십. 이거는 이 열 투쿨러. 음. 화이트 이 열. 자, 갤럭시는 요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은 게인워드. 요새 게인워드 관련 제품은 잘 안 팔리고 있기는 한데 확실히 게인워드도 나와서 한번 볼게요. 팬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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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묵직하다. 확실히 에브가 느낌을 좀 계승하는 느낌이 있죠. 묵직한데? 야, 난 차라리 이런 느낌이 좋아요. 와. 야, 디자인을 어떻게 못 봐요? 야, 갤러리 여기 있다. 어. 자, 오공구공 갤러리 한번 봅시다. 야, 차라리 이렇게 투박한 게 멋있어 보인다, 야. 야, 그냥, 그냥 투박하네. 어, 진짜 상남자 스타일이네. 엘이디는 없는 것 같고요. 슬롯은 굉장히 두껍고 큼지막합니다. 게이너드 나쁘지 않은데? 오, 깔끔하네요. 자, 오공구공은 요런 거고, 팬텀 봤고요. 팬텀은 비슷하고, 피닉스. 팬텀하고 피닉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피닉스 다음은 피닉스 모델 한번 볼게요. 피닉스 모델은 좀 더 저가형이라는 보면 되는 거예요. 팬텀이 상급, 피닉스가 중급 정도, 중하급. 얘는 얇다. 얇어. 야, 팬텀이 훨씬 이쁘다. 얘는 어중간해요. 야, 상남자 어디 갔어? 야, 근육 어디 갔어요? 근육 다 빠졌는데? 뭐지? 에이, 안 이쁘다. 이, 이거 안 이쁘네. 이건, 이건 별로 안 이뻐요. 게이너드는 팬텀하고 피닉스 이렇게 두 가지 있습니다. 요거 기준으로 보면 될 것 같고, 그럼 팔십, 팔십 받고 구십 받고 칠십. 얘도 피닉스랑 얘 칠십은 피닉스만 있고, 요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게이너드 다 받고, 다음 기가바이트입니다. 와우, 기가바이트부터 시작합시다. 워터포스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싼 거. 사진, 사진 주세요. 사진, 사진, 어, 사진. 아, 이걸로만 봐야 돼? 하... 이거는 수냉쿨러 기준이니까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확실히 riser kit 세우면 이쁘겠다. 대부분 riser kit 세우면 안 이쁜 애들이 있거든. 특히 컬러풀의 웹, 랩툰, 넵튠 같은 애들이 세우면 안 이뻐. 자, 그 다음이 오천 번대. 어, 사라졌어. 어?
어? 찾았다. 어우! 야, 이거 저장해놔. 주소 저장해 놓을게요. 어우. 이게 제가 좀 우회로로 들어온 거라 <laughs> 우회로로 들어, 들어온 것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반 홈페이지 가서 못 찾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워터포스 수냉 쿨러 기준인 거죠. 커스텀 수냉. 음, 커스텀 수냉. 요런 느낌이 있다라고 보면 되고, 뒤로 가기 안 돼요. <laughs> 자, 그리고 화이트 오공구공. 야, 지금보다 훨씬 이쁘다. 지금보다 훨씬 이뻐요. 지금보다 훨씬 이쁩니다. 예. 뭐 옆, 옆모습이나 뭐 그런 걸 볼 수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블랙. 얘는 밑에도 뜬다. 에? 자꾸 이렇게 팬 하나 더 달아가지고 단가 올릴 거예요? 응? 이거 팬 하나 더 달아가지고 단가 올릴 거야 자꾸? 응? 가뜩이나 cpu 쪽 발열 빨아들이는 거든가 뱉든가든가 할 텐데, 응? 차가운 공기도 아니고 씨 빡치게 하네. 아, 자꾸 저렇게 단가를 올리지? 자, 화이트 받고 블랙 받고 게이밍 오씨 봐야죠. 자, 지금 본 거는 마스터고요. 이건 게이밍 오씨 제품입니다. 아, 두툼하네. 아, 나쁘지 않은데? 야, 게이밍 오씨 제품이 훨씬 더 괜찮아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요? 참고로 이게 좀 더 쌉니다. 게이밍 오씨 제품이 더 싼 애들이에요. 게이밍 오씨가 훨씬 더 나은데? 음, 저는 마스터보다는 게이밍 오씨가 좀 더 선호할 만하네요. 오공팔공도 똑같고, 어, 갤, 그, 지금 오공팔공 때는 화이트가 있는데 칠십급에서 화이트는 안 보여요. 아직 칠십급은 화이트가 안 보입니다. 오공팔공, 오공구공만 화이트가 있다. 기가바이트는 다 본 것 같고, 다음! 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에이수스입니다. 에이수스 아스트랄! 자, 여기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팁! 로그 스트릭스가 제일 끝단이 아닙니다. 사천 번대를 기준으로 치자면 로그 스트릭스 다음이 뭐가 있었어요? 국내에 몇 개 안 들어왔다고 하던 매트릭스.
개 비쌌던 매트릭스. 그것처럼 아스트랄이 나온 거예요. 아스트랄 하네 진짜. 아스트랄! 요게 최상위 모델이라 보면 돼요. 국내에 몇 개 들어올진 모르겠어. 자, 아스트랄 한번 봅시다. 아스트랄! 아, 아 펜, 펜을 단 게 아니고 넣어놨네? 아, 아. 어, 일단은, 얘, 졸라 비쌀 것 같아요. 졸라. 진짜 미친 듯이 비쌀 것 같아요. 알지비 라인 조명은 요렇게 나오고, 아, 야, 그래도 디자인 이쁘게 빠진 것 같기는 합니다. 어. 자, 아스트랄 봤고요. 아스트랄 구십 있고 팔십도 아스트랄이 있고요. 다음은 없어? 야, 아스트랄밖에 없어요? 아닌데? 더 있을 텐데. 자, 이거는 스트릭스래요. 이거는 스트릭스. 자, 우리 아스트랄 봤죠? 이제 로그 스트릭스를 봐야겠습니다. 로그 스트릭스 핀 thank you. 이거는 예전작 사공칠공입니다. 야, 나 이게 더 이쁜데? 야, 이 디자인이 더 이뻐요. 야, 그림 어디 갔어? 사진 어디 갔어요? 어. 아, 나 이게 더 이쁜데요? 어, 나 왜 이게 더 이쁘지?
아, 로그스트릭스는 아스트랄하고, 아, 에이수스는 로그스트릭스랑 아스트랄 나왔는데 터프도 있어요. 하... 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에이수스는 역시 매니아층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 자, 다음 봅시다. 기가바이트 받고, 우리 로그스트릭스 받고, 자, 엠에스아이입니다. 아줌마는 엠에스아이는 자, 일단 이게 최상급 모델인 것 같아요. Hyper Plus Thermal Solution. 요런, 아, 좀 되게 상남자스럽다가도 뭐 이상한 좀 디자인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좀 음, 모르겠습니다. 예, 좀 복합적, 복합적이네요. 이거는 슈프림. 디자인 달라진 건 없어 보이죠? 요거는 트리오. 오히려 게이밍 트리오가 디자인이 괜찮네요. 음. 그리고 얘가 리퀴드 솔루션인데 얘도 슈프림이고 수냉 쿨러로 나왔습니다. 얘가 벤투스. 벤투스는 벤투스 합니다. 그리고 벤투스는요, 가격이 항상 좋았어요. 잘 모르겠으면 벤투스 가면 그래도 평타는 칩니다. 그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엠에스아이도 본 것 같고. 자, 다음 펠릿입니다. 펠릿 이자 이엠텍이라 보면 되는데, 게임락 보석바라고 해, 얘기했던 거 알죠? 보석바 게임락인데 이 아줌마 여기 또 있는 게인워드 때 보지 않았어요? 어? 어? 이 아줌마잖아. 어? 욕심쟁이시네. 게인워드랑 펠릿이랑 다 하시네 그냥. 자, <clears throat> 자, 이게 게임락이에요. 지금 보시는 요 제품이 게임락. 아이, 보여주다 마라. 어디 갔어? 사진, 사진, 갤러리. 좋아. 난 디자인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건, 이거는 대신에 라이저로 세우면. 근데 두께가 어마무시하네요. 어우, 근데 호불호 좀 타겠다. <laughs> 이거 호불호 좀 타겠네요. 예. 참고로 펠릿이 이엠텍입니다. 디자인 똑같아요. 여기에 이엠텍 써있으면 이엠텍이고 펠릿 써있으면 펠릿이에요. 이건 호불호 좀 탈 것 같은데 두께가 어마무시하네. 삼 슬롯을 넘었어요. <laughs> 슬롯이 삼 슬롯을 넘었는데? 자, 요런 느낌이다. 음. 얘가 지금 기존의 보석바인 거예요. 자, 게임락 받고, 그 다음이 게이밍 프로. 어, 게이밍 프로를 봅시다. 게이밍 프로는 이제 중저가. 중저가스럽긴 하네. 어. 그건 이건 이거는 싼 맛에 사는 거다. 싼 맛에. 자, 게이밍 프로는 싼 맛에 사는 녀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게임락하고 게이밍 프로 이 두 개밖에 없네요. 음. 디자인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이엠텍 보시는 분들, 펠릿 보시는 분들은 요거 기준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노 쓰리디. 투명한 능력을 왜 여기서 찾아? 그죠? 자, 이노 쓰리디 어, 삼 슬롯. 음. 그냥 이노가 이노했습니다. 음. 딱 이노스러운 디자인이에요. 다음 조텍. 조텍 시리즈입니다. 오, 조텍도 디자인이 사천 번대는 둥글둥글하게 나왔는데 호불호가 좀 갈렸어. 근데 이번에는 디자인 잘 빠졌어요. 전 이번에 조텍 디자인 마음에 듭니다. 잘 빠졌어요. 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앰프, 익스트림, 인피니티, 솔리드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전 디자인 예쁜데요? 솔리드랑 이제 불빛 나오냐 안 나오냐 차이인 것 같아요. 자, 한번 눌러볼까요? 자, 삼 슬롯 굉장히 두꺼운데 사진을 좀 크게 좀 없나? 크게 좀? 사진이 크게 없네. 음. 옆으로 세우는 게 좀 별로긴 하다. 디자인이 딱딱 꺾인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솔리드 봅시다. 솔리드. 솔리드. 솔리드는 알지비가 빠진 느낌. 차라리 이게 더 깔끔해 보이긴 하네요. 음. 이게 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
어, 차라리 이게 낫다. 화이트 모델은 안 보이고요. 슬롯은 삼 슬롯. 음, 그 정도. 조텍은 이 정도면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른 업체들도 이렇게 떠 있는데, 지금 이거 보신 게 얘가 게임락, 그러니까 펠릿 이엠텍인 거고, 얘가 에이수스 터프예요. 아까 우리 못 봤죠? 에이수스 터프가 요 제품, 그리고 요 제품이 우리가 꺾여서 깔끔해 보인다라는 느낌인데 얘가 기가바이트입니다. 기가바이트도 이런 모델이 있어요. 이렇게 살짝 꺾이는 기가바이트. 그리고 이 제품이 갤럭시, 여기 기하학적인 문양 갤럭시. 요 제품이 엠에스아이 슈프림 같아 보이죠? 아닌가? 디자인은 슈프림 같아 보이는데 이열이네. 음. 그리고 얘가 조텍 솔리드였잖아요. 솔리드가 가장 깔끔해 보이는 것 같긴 해. 이렇게 한눈으로 보니까 솔리드, 그 다음에 기가바이트. 어, 난 솔리드하고 기가바이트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피엔와이. 현재는 마이크로닉스에서 수입하고 있는 그래픽카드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 두 개. 이 두 개 뭐예요? 이거 국내에 있는 제품입니까? 이 두 개는 뭔지 모르겠어. 이 두 개. 잘 안 보여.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안 보여. 이거 아시는 분들도 댓글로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음. 요렇게 본 것들이 지금 현재 오천 번대 디자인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본 거니까, 어, 지금 못 본 거는 뭐가 남았냐? 컬러풀. 컬러풀 남았고요. 뭐 불칸이라든가 아이게임즈 불칸이라든가 그 외에 뭐 다른 제품 저가형 있죠? 그거 남았고, 또 못 본 거 또 뭐 있나요? 브랜드. 지금 다 봤죠? 그럼 다 봤죠? 지금 컬러풀 제외하고 다 봤나요? 엠에스아이, 기가바이트, 에이수스. 기가바이트 봤잖아. 컬러풀 아닐까요? 아 진짜? 야, 이거 컬러풀일 수도 있을라나? 지금 우리 컬러풀만 못 봤잖아. 지금 오, 우리가 방금 본 디자인에서 요런 느낌 없었어요. 이 느낌이 되게 비슷한 게 게인워드가 비슷하긴 했는데 게인워드 같진 않고요. 그럼 이게 컬러풀일까? 어, 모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못 본 게 컬러풀 빼곤 다 봤어요. 음. 그래서 지금 디자인들이 어떤 느낌으로 나왔고 두께들은 어떻고 사이즈는 어떻고 그런 것들을 보고서 내가 혹시라도 이제 준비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케이스 크기라든가 그런 것들도 미리미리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라도 조립 컴퓨터 관련 견적문의나 구매문의 있으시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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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씨옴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오공구공 매입할 겁니다. 할 거니까 문의 주세요. 예쁘게 컴퓨터 기깔나게 만들어 드릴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조군이었어요. 안녕. 뿅.